와, 채연아 눈 온다! 와, 눈이에요. 눈이 막 들어온다. 아, 예쁘다, 그치? 벌벌 눈이 옵니다. 아차가 차가 차가. 음. 바람 엄청 부는데? 어, 또 보고 싶어? 다음에 또 보자. 추워. 또 볼 거야? 또 볼 거야? 아, 엄마 너무 힘들어. 발 아파. <laughs> 발, 옳지. 아이고 좋아. 눈 보러 나가니까 좋아? 어, 아니 여기 신고 가야지. 아, 이거 신을 거야? 네, 신겨줄게요. 주세요. 엄마 발 이거 이거 신자. 채연이 이거 신고 싶으니까 이거 신고, 그거는 다음에 신고. 아, 눈이 너무 많이 온다. 이쁘다. 그치 채연아, 저거 눈이야, 눈. 눈. 채연아, 눈 어딨어? 그건 코인데? 눈 어딨어? 눈. 눈. 어이? 엄마 얼굴에? 너 코딱지 파고 엄마 얼굴에다. 우와! 채연아, 이거 봐. 눈이야. 네가 보고 싶었던 눈이야. 우와! 봐봐. 채연아, 하늘 봐봐. 그치, 그치, 그치.
Saw beauty in the selflessness of giving.
<laughs>
Heard sorrow in the songs of a thousand merchant men,
어때? 우와, 채연아 여기 봐봐. 하얗다. 온 세상이 하얘요.
singing just to fill their emptiness.
그치, 그치, 고개를 이렇게 들면, 이렇게 하고 있으면 눈을 안 맞아.
New wisdom was the choice of the moment.
우와, 진짜 예쁘다. 맞지? 아, 어떻게 눈이 몇 시간 만에 이렇게 쌓여서 오지?
Therefore you will be now and not just to become.
가러 가볼까?
I put myself down just by looking up.
우와, 진짜.
안녕 친구들. 어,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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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채연아 까꿍해줘. 엄마 까꿍해줘봐. 채연이 어디 갔지? 채연아. 헉, 엄마 채연이 안 보이는데? 어디 갔나 우리 딸? 채연아. 강채연. 강채연 어디 갔나? 까꿍.
할머니가 영풍역 트리를 보고 충격에 쓰러지신다면 그 뒷감당은 누가 할 수 있을까요? 당신이 방치한
기저귀. 아, 채연아 이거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그래도 한번 해보자. <laughs> 이거 편한 거야. 채연아 이거 진짜 엄마 믿어봐. 편해 편해. 안녕? 어, 그 뭐야? 채연이야? 채연이 찍고 있었어?